매일 묵상 이십오년 사월 십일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하라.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해 일함으로 영원히 존귀하게 되는 영광을 얻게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사 절에 요새는 적의 공격에 대비해 도시나 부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탑, 성문, 문빗장을 지닌 돌 등으로 이루어진 성채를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위해 큰 위험을 무릅쓰고 충성을 다한 부하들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하는 사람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높여주시며 영원한 영광을 허락하십니다. 첫째, 자원하는 충성. 산성에 있던 다윗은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마시고 싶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세 용사가 다윗의 명령이 없었는데도 생명을 걸고 블레셋 진영을 돌파해 물을 길어 다윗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원하여 충성을 다하는 일꾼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둘째, 맡은 일에 충성. 다윗의 용사 아비새는 창을 들어 삼백 명의 적을 죽일 정도로 용맹했습니다. 또 다른 용사 브나야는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두 명을 죽였고 구덩이에 들어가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습니다. 아비새와 브나야에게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갑니다. 셋째, 기념되는 충성. 수많은 사람이 다윗의 용사로 살았으나 성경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서른일곱 명뿐입니다. 하나님은 그 용사들을 귀하게 여기셨고 그들의 이름이 대대로 기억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충성을 하나님이 아시며 영원히 기억하심을 믿으며 맡겨주신 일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감당하는 용사가 되십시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격려하며 충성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승리와 기쁨이 우리의 헌신을 통해 확장되어 가길 소망합니다. 삶의 적용, 작은 일에도 큰 충성을. 교회 학교를 섬기면서 성경학교, 수련회 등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들을 했습니다. 돈도 없고 차도 없었지만 몸사리지 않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셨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맡겨진 일이라면 열심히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작은 일도 열심히 하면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작은 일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은 큰 일을 맡겨도 결코 잘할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큰 교회가 아니라 큰 일을 하는 교회가 됩시다. 사람들이 꺼리는 꾸준 일을 나서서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일하게 하시고 일할 수 있는 돈도 주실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에 목말라 하지 말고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며 헌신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기회를 놓치지 말고 모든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